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함으로써 새벽기도회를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다 함께 찬송가 백오 장을 부르시겠습니다. 백오 장입니다. 오랫동안 기다리던 주님 강림하셔서 죄에 매인 백성들을 자유 얻게 하시네. 주는 우리 소망이요 힘과 위로 되시니 오래 기다리던 백성 많은 복을 받겠네. 모든 백성 구하려고 임금으로 오시니 영원토록 우리들을 친히 다스리시며 죄로 상한 우리 마음을 은혜로서 고치고 주의 빛난 보좌 앞에 이르도록 하소서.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일 장 이십육 절에서 삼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일 장 이십육 절에서 삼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이십육 절을 읽습니다. 여섯째 달에 천사 가브리엘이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아 갈릴리 나사렛이란 동네에 가서
다윗의 자손 요셉이라 하는 사람과 약혼한 처녀에게 이르니 그 처녀의 이름은 마리아라.
그에게 들어가 이르되 은혜를 받은 자여 평안할지어다. 주께서 너와 함께 하시도다 하니.
처녀가 그 말을 듣고 놀라 이런 인사가 어찌함인가 생각하매
천사가 이르되 마리아여 무서워하지 말라. 네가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느니라.
보라, 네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그가 큰 자가 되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이라 일컬어질 것이요 주 하나님께서 그 조상 다윗의 왕위를 그에게 주시리니
영원히 야곱의 집을 왕으로 다스리실 것이며 그 나라가 무궁하리라.
마리아가 천사에게 말하되 나는 남자를 알지 못하니 어찌 이 일이 있으리이까.
천사가 대답하여 이르되 성령이 네게 임하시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능력이 너를 덮으시리니 이러므로 나실 바 거룩한 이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어지리라.
보라, 네 친족 엘리사벳도 늙어서 아들을 배었느니라. 본래 임신하지 못한다고 알려진 이가 이미 여섯 달이 되었나니.
대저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능하지 못하심이 없느니라.
다같이 마리아가 이르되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하매 천사가 떠나가니라. 아멘. 오늘은 마리아에 대한 수태고지입니다. 어제는 사가랴와 엘리사벳에 대한 그 수태고지였었는데 같은 수태고지이지만 둘은 완전히 차원이 다른 이야기입니다. 태어날 이 요한의 이야기는 어제 우리가 보았지만은 요한의 이야기는 이 성전에서부터 시작해서 세상을 향해 뻗어나갑니다. 사가랴가 성전에서 천사를 만나고 요한이 세상으로 나가는 이야기죠. 그런데 태어날 예수의 이야기는 세상에서부터 시작해서 성전을 향해 들어오는 이야기입니다. 예수님께서 결국 예루살렘을 향해서 오시게 되고 그리고 성전의 휘장을 찢으시고 하나님을 향해 나가는 길을 여십니다. 태어날 요한은 우리가 누가복음 일 장에서 보는 것처럼 십오 절 주님 앞에 큰 자입니다. 그런데 태어날 예수는 삼십이 절 자기 자신이 곧 큰 자이시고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이죠. 이 둘의 차이를 여러분들이 한번 비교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태어날 요한은 십칠 절 주님을 위한 백성을 준비시키는 자이지만은 태어날 예수는 삼십삼 절 영원한 나라를 다스리시는 주, 왕, 그분 자신이십니다. 세상에 많은 종교와 신화와 또 철학과 신앙이 있습니다. 그들은 그들을 설명하려고 하고 사람들에게 설득하려고 합니다. 어, 우리 기독교에서도 변증이라고 해서 이 우리가 가지고 있는 교리를 다른 이들에게 알아듣기 쉽도록 혹은 논리적으로 설득하려는 그런 과정이 있죠. 직관이나 경험에 따르지 않고 대상을 논리적으로 이렇게 이해시키려고 하는 시도입니다. 그런데 동정녀의 몸에서 세상의 구원자가 난다는 이 개념은 사실 논리에도 맞지 않고 어떤 변증에도 전혀 맞지 않고 설명하기도 참 힘든 그런 이야기입니다. 불필요한 것들이나 없어 보이는 것들, 부정적인 요소들이 이게 없으면 없을수록 전도가 훨씬 잘 될 텐데 그게 오늘날 우리뿐만 아니라 이천 년 전 처음 교회를 시작했을 때 사람들도 당면했을 그런 과제입니다. 분명히 복음을 전할 때 예수에 대해서 이야기를 반드시 해야 될 테고 동정녀 탄생에 대한 이야기를 해야 될 텐데 세상에 이 평범한 사람이라도 애비 없는 자식이라고 하면은 아유 근본이 없구나 라고 다들 사람들이 우습게 여길 텐데, 그런데 하나님의 아들이 이 세상에 온다고 하는데 아비 없는 자식이라고 하면은 그게 뭐가 되겠습니까? 면이 서겠습니까? 차라리 요셉과의 사이에서 났다고 하면 그게 안 되는 거겠습니까? 그런데 누가는 설명하려고 하지 않고 설득하려고도 하지 않고 변증하려고도 하지 않고 선언합니다. 네가 아들을 낳을 텐데, 마리아에게 이야기하는데 아들을 낳을 텐데 그 아들의 존재가 어떤 아버지를 필요로 하는 존재가 아니라는 겁니다. 본문은 하나님이 어떻게 예수의 아버지가 되실 수 있는지 인간의 이성에 맞춰서 설명하는 그런 구절이 애초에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설명하는 구절이 아니기 때문에 찾아낼 수도 없을 뿐입니다. 삼십일 절은 설명도 아니고 설득도 아니고 변증도 아니고 선언입니다. 하나님은 인간을 상대로 설득하실, 설명하실 필요가 없으십니다. 그래서 선언하십니다. 삼십일 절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보라, 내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근본 없는 자녀라면은 인간의 자식에서는, 인간의 입장에서는 참 창피하니까는 가리고 싶고 대충 둘러대고 싶을 텐데 천사는 아예 대놓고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삼십일 절을 시작할 때 보라라고 시작합니다. 주목해서 다 보라는 이야기입니다. 마리아에게만 하시는 말씀이 아니라 오고 가는 모든 세대를 향해서 이 아버지 없는 자식을 보라라고, 인간 아버지가 없는 이 자식을 보라라고 선언하고 있습니다. 동정녀 탄생은 이십팔 절 그 자체가 곧 은혜입니다. 마리아를 가리켜서 천사가 무엇을 입은 자라고 이야기합니까? 은혜를 입은 자라고 이야기합니다. 가톨릭에서는 마리아의 공덕이나 그녀의 자격 등을 이야기하지만은 성경 자체에서 이미 오늘 우리가 읽은 이십팔 절과 또 삼십 절에서 두 번이나 반복해서 마리아를 가리켜서 하나님의 무엇을 받은 사람이라고 말합니까? 은혜를 받은 사람이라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녀가 무슨 대단한 사람이거나 그래서 하나님이 이 간택을 하신 것이 아니라, 간택은 그런 조건이 있죠. 뭐 얼굴이 예뻐야 된다든지 명문가의 자식이어야 된다든지 뭐 지식이 있어야 된다든지 왕의 어떤 테스트를 통과해야 된다든지 그런 왕후로서 간택되는 혹은 비빈으로 간택되는 그런 이야기를 우리가 알고 있지 않습니까? 조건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조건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오실 주님의 어머니가 되는 영광스러운 자리를 차지하는데 여기에는 조건이 없이 오로지 이십팔 절과 삼십 절 두 번 반복해서 은혜만 있을 뿐입니다. 마리아는 의심하죠. 삼십사 절, 나는 남자와 잔 적이 없는데 어떻게 아이를 낳을 수 있겠습니까? 라고 마리아가 대단한 믿음을 가졌다기보다는 오히려 지극히 상식적인 사람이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대단한 사람 같았으면 천사가 그렇게 나타날 때 태연스럽게 아이고 천사가 나타났구나라고 할 텐데 천사는 마리아에게 두려워하지 말라고 하거든요. 굉장히 상식적으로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만약에 그녀가, 이 마리아가 하나님의 눈에 띌 만한 자격을 갖춘 특별한 사람이어가지고 이렇게 선택이 되었다면은 우리에게, 우리 후세대에게 그것만큼 절망적인 메시지도 없습니다. 왜 그럴까요? 우리 대부분이 자격이 없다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격이 없는데 은혜로 선택되니까는 우리에게도 소망이 있는 것이지, 자격이 있고 대단한 사람들만 선택된다 그러, 그러면은 그 메시지 자체가 얼마나 절망이겠습니까?
천사는 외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보라. 모든 한계를 뛰어넘는 하나님의 은혜를 네가 지금 봐라. 불가능을 뛰어넘는 그 은혜를 봐라. 그리고 모든 무관심과 절망을 뛰어넘는 그 은혜를 봐라 라고 온 세대를 향해서 그렇게 외치고 있습니다. 너는 잉태해서 아들을 낳게 될 것이다 라고 설득하거나 설명하거나 변증하지 않고 다른 종교처럼 어떻게 들어가 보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대담하게 선언하십니다. 받아들이면 여기에 구원이 있고 받아들이지 않으면 지옥길밖에 없다는 것을 대담하게 선언하고 있는 구원의 메시지입니다. 영적 불임이나 다름없는 이 세대를 가리켜서도, 소망이 없는 이 세대를 향해서도 하나님께서 그렇게 선언하십니다. 보라라고 선언하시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로 간섭하시고 개입하시는데 그 결론은 무엇이냐면은 네가 잉태해서 아들을 낳을 것인데 그 이름이 곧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결론입니다. 예수, 곧 우리의 구원입니다. 이 모든 일들을 이 동정녀가 아이를 가지도록 하고 또 세상에 이 아이가 오도록 하고 그리고 세상에 많은 사람들을 만나게 되고 십자가를 지게 되고 이 사역을 감당하게 되는 이 많은 일들을 도대체 왜 하게 하십니까? 구원하려고 하시는 것입니다. 선언이기 때문에 우리의 대답은 정해져 있습니다. 삼십팔 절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십팔 절 같이 읽읍시다. 시작. 마리아가 이르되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하매 천사가 떠나가니라.
마리아가 이르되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천사가 떠나가니라.
신앙은 무엇입니까? 말씀이 내 삶이 되는 것입니다. 빛이 있으라 하니까는 아유 그래 좋은 말씀이구나 하고 끝나는 게 아니라 하나님 내 삶 가운데도 빛으로 임재해 주십시오 라고 선언하는 것입니다. 주 예수의 은혜가 모든 자들에게 있을지어다 하니까 그래요, 계시록이 그렇게 끝나니까는 참 좋은 말씀이네요 라고 끝나는 게 아니라 나도 주님 어서 오십시오 라고 고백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창세기부터 시작해서 계시록까지는 빼먹을 말씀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모두 다 내 삶으로 끌어올 수 있는 이야기이기 때문에 그렇죠. 오늘 말씀에서도 너는 잉태하여 아들을 낳게 될 것이다. 아이고 주님 저는 남자인데요. 그렇게 해서 끝나는 게 아니라 주님 나도 이 영적인 불임의 시대에, 이 어두운 시대에 영적인 자녀들을 낳는 꿈을 꾸게 해주십시오. 영적인 생명들을 잉태하는 꿈을 꾸게 해주십시오. 내 가정이 영적인 생명을 낳게 되고 내 학교와 직장이 주님께로 돌아오고 교회가 영적인 생명들을, 새 생명들을 많이 낳는 그 꿈을 새해에는 꾸게 해주십시오. 죽어가는 이 나라와 민족이 영적인 새 생명들로 태어나는 그 꿈, 하나님의 꿈, 내 꿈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기도하는 것입니다.
믿음은 그래서 내 삶이 되는 것입니다. 주님, 이 말씀이 내 말씀 되게 하여 주옵소서입니다. 이 대림절의 기간을 보내면서 한계인 나에게, 불가능인 나에게, 또 무관심인 나에게, 절망인 나에게, 혹은 마리아처럼 참 평범한 나에게 그렇게 주님 찾아오셔서 상상하지도 못했던 그곳으로 끌고 가시는 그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우리 함께 꿈꾸기를 바랍니다. 마리아처럼 우리가 낳을 영적인 생명, 또 내 삶을 통해 이어질 그 놀라운 구원의 생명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을 영광스럽게 하는 그 꿈을 꾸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한 후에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로 새벽 기도회를 마치겠습니다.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아침 우리가 주님 앞에 나와서 말씀 붙잡고 기도할 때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고백했던 마리아의 그 고백이 내 고백 또한 되게 하여 주옵소서. 너는 잉태해서 아들을 낳게 될 것이다 라고 은혜로 선언하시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믿음으로 받아들이게 하여 주옵소서. 이 영적인 불임의 때, 어둠의 때, 혼란스러운 이때, 가정과 학교와 캠퍼스와 직장과 나라와 민족과 교회가 다 허우적대고 있는 이때에 주님 오셔서 하늘을 가르시고 이 땅 가운데 임하셔서 너는 잉태해서 아들을 낳게 될 것이다. 그는 큰 자가 되고 영원히 야곱의 집을 왕으로 다스리실 것이며 그 나라가 영원할 것이다 말씀하시는 꿈과 같은 그 하나님의 말씀 우리 세대의 눈으로 목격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교회를 통해서 이 말씀을 이루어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는 한계가 있습니다. 나는 남자를 알지 못합니다라고 그렇게 나의 한계를 이야기할 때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능력이 너를 덮으실 것이라는 그 말씀이 우리 교회의 말씀대로 우리 가정의 말씀대로 그대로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성령이 우리 교회에 임하시는 꿈을 꿉니다. 지극히 높으신 이의 능력이 우리를 덮으시는 꿈을 꿉니다. 주여, 성령의 능력으로 우리 가정을 덮어주시고 우리 교회를 덮어주시고 이 나라와 민족 가운데 임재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모든 말씀이 능하지 못하심이 없느니라 선언하신 것처럼 말씀대로 우리에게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이 아침 우리가 기도할 때 우리의 정, 우리의 육신을 깨우신 것 같이 우리의 영혼 또한 주 앞에 깨어서 기도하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기도가 성령께서 가르치시고 인도하시는 기도가 되어서 하나님 기뻐하시는 뜻을 오늘 하루 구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기도를 들으신 하나님 찬양하며 모든 간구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